안녕하세요. 슬기로운 호주생활의 Ryan입니다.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 때문에 답답하고 지루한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일불 캠핑카로 브리즈번에서 케언즈 여행하기 일 탄입니다. 브리즈번에서 케언즈까지는 거의 이천 킬로미터 가까이 됩니다. 이 거리를 단돈 일 불에 캠핑카를 타고 갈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호주는 캠핑의 천국이기 때문에 여러 캠핑카 회사들이 있는데요. 여행을 하기 위해서 캠핑카를 대여하는 비용은 정말 만만치가 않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회사는 리로케이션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누군가 이용했던 캠핑카를 다시 출발지로 가져다주는 대신에 하루 단돈 일 불에 캠핑카를 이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회사는 호주, 미국, 뉴질랜드에서 이 relocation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각 이동 지역별로 기름값이나 여행비를 지원해주기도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폴로 캠퍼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용했던 차는 사 인용 캠핑카였고요. 차의 크기로 봤을 때 성인 두 명과 아이가 두 명 정도 여행하기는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편리한 차였습니다. 샤워실도 있는 차도 있는데 그건 다른 차고요. 당연히 호주에서 운전할 수 있는 면허가 있어야 하고요. 기본 옵션으로 사 인용 침구류, 테이블, 기본 식기류들이 제공이 됩니다. 따로 가져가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뒷좌석에는 침대를 만들 수 있는 공간이 넓게 펼쳐져 있고요. 네, 침대를 펴면 이런 모습으로 변하게 됩니다. 넉넉하게 잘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죠. 네, 뒷공간에는 조리할 수 있는 싱크대, 냉장고, 전자레인지, 가스버너가 있습니다. 저희는 따로 휴대용 버너를 가지고 가서 가스통을 추가로 신청하지는 않았습니다. 휴대용 의자만 신청해서 비용이 많이 들지 않았습니다. 네, 음식 준비에 대한 팁을 좀 드리자면요. 웬만한 음식들은 거의 다 현지 조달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 많이 사가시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현지에서 구입이 힘든 한국 라면이나 김치, 조미료 정도만 따로 챙겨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두근거리는 마음을 품고 한번 달려가 봅시다. 정말 호주 하늘 이쁘죠? 미리 지도를 보시고 하루 이동량과 잘 곳을 미리 정해놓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두 시간마다 휴식을 꼭 취할 수 있도록 추천드리고요. 이천 킬로미터 장거리 여행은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절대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미리 크루즈 컨트롤 사용법 숙지하시는 것이 좋고요. 당연히 교통법규와 안전속도를 꼭 지키시고 야간 운전이나 동물을 또 주의하셔야 합니다.
드디어 저희는 첫 번째 야영지인 하비베이에 도착했습니다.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달려왔고요. 도착하자마자 라면 흡입 해줘야죠. 정말 맛있었습니다. 우랑간 피어에 무료 파킹 및 캠핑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처음 차박을 한 곳은 우랑간 피어라고 하는 곳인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주변을 돌아다녀 보니 아름다운 일출과 상쾌한 공기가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여유로운 풍경이 있는 곳이었어요. 숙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저희가 첫날은 차박을 하고 그 다음날 묵었던 곳은 오토캠핑장이었습니다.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물과 전기를 연결할 수 있는 오토캠핑장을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사 박 중에서 이 박은 차박, 이 박은 오토캠핑장을 이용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오시는 분은 꼭 오토캠핑장 추천드릴게요. 오토캠핑장에는 샤워장과 워터파크, 바베큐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가족끼리 함께 즐길 수 있는 워터파크, 액티비티들도 잘 되어 있어서 가족여행 오기 참 좋은 곳입니다. 저는 별 보는 것을 참 좋아해서 하늘을 자주 보는데요. 이곳에 와서 육안으로 은하수가 보이고요. 밤하늘을 보고 별을 보고 있노라니 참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더라고요. 분위기도 너무너무 좋았고요. 이 캠핑장에서 만난 한 노부부는 멜번에서부터 육 개월 동안 캠핑을 시작하고 즐기고 있다고 저희에게 얘기를 해주었습니다. 그 부부를 보고 되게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었는데요. 와, 정말 호주 사람들은 참 인생을 즐기면서 아름답게 사는구나. 안타까운 것은 캠핑 다니면서 한국 사람들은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한편으로 그것이 굉장히 씁쓸하기도 했고 한국 사람들 너무 일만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도 해보기도 했습니다. 자, 이제 다음 목적지인 에얼리 비치로 갑니다. 여기서부터 세계 최대의 산호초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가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저희는 이곳을 잘 몰랐지만 여기 에얼리 비치는 호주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휴양지더라고요. 들어가는 입구서부터 굉장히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져 있었던 곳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휘선데이 섬을 중심으로 많은 섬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해밀턴 아일랜드도 여기에 있고요. 많은 섬들을 여행하실 수 있는 여행지입니다.
저희는 여기서 어, 반나절 투어를 신청해서 화이트 헤이븐 비치를 보러 가는 일정으로 코스를 잡았습니다. 굉장히 많은 여행객분들이 어, 배에 승선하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중간에 예, 여러 섬들도 잠시 동안 경유하는데요. 저희의 목적지는 화이트 헤이븐 비치였습니다. 이곳 에일리 비치에서도 어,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를 즐길 수 있는 여러가지 스킨스쿠버나 다양한 액티비티를 할 수 있지만 저희는 케언즈가, 케언즈가 목적지였기 때문에 여기는 잠시만 들러보는 정도로 여행 코스를 잡았습니다. 네, 배 안에서 간단한 간식류와 커피, 음료가 제공되고요. 이 반나절 투어 비용은 일 인당 칠십 불 정도였습니다. 네, 빠르게 각 섬들을 둘러봅니다. 이 배 안에서 즐기는 풍경도 참 멋있습니다. 자, 이제 목적지인 우리의, 어, 화이트 헤이븐 비치에 도착했습니다. 호주의 피피섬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내려서, 어, 사진도 찍고 해수욕도 즐기고 저 또한 잠시 스노클링도 했습니다. 너무 멋진 곳입니다. 네, 일 편은 여기까지고요. 이 편 예고드리겠습니다. 잠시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 감상하실게요. 자, 이 편에서 더욱더 유익하고 멋있는 영상으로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이언이었습니다.